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 바울은 앞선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나라 사랑이 어떻게 실천되어야 하는지를 말했습니다. 바울은 세금을 잘 내는 의무를 다하는 모습으로 어, 나라 사랑해야 한다고 말했고, 또한 권세자들을 존중하는 모습으로 나라 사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의무를 다하는 것과 상대방을 존중하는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주제를 이제 사랑으로 옮겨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국가에게뿐만 아니라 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감당해야 할 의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해도 해도 다 완성할 수 없는 인간의 의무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의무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빚, 즉 사랑의 의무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자, 바울이 그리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사랑의 빚을 이미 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진 사랑의 빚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갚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의무를 따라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런 십 계명들 중에서 사람과 관련된 계명들을 쭉 나열하고 난 이후에 이런 율법들은 구 절 후반부에 보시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 그렇습니다. 율법은 여러 조항들이 있지만 압축하면 사랑하라인데 그 사랑의 대상이 딱 둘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바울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진 사랑의 빚을 갚아야 할 의무를 다해야 한다. 지금 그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랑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까? 모든 의무에는 그 의무를 지켜야 할 기한이 있습니다. 세금 고지서를 보면 언제까지 내라 이렇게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진 사랑의 빚을 갚아야 할 의무를 빨리 시행해야 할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그 사랑해야 할 의무도 기한이 이제 점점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라고 하죠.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부터 이제 구원의 최종 완성을 위해 남은 것은 예수님의 재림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말세를 살아간다는 것을 알고 사랑의 의무의 기한이 가까워 왔다라는 것을 알고 지금 당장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벌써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떤 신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진다라고 하여 재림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하고 의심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했던 오늘 본문 십일 절 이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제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어거스틴이죠. 어거스틴은 오늘 본문의 성경 구절을 읽고 돌이키고 제정신을 차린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이 바로 어거스틴이 음, 참회록을 쓰게 된 그 성경 구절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은 청년 시절에 술과 여자로 방탕하게 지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제정신 차리게 되어서 훗날 존경받는 그런 우리 기독교계의 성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끔 티비 뉴스를 보면 아이고 정말 말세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법할 때가 있습니다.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들은 사랑이 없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인간들이 사랑에게서 제일 멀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바로 생명을 경시하는 풍조이고, 또한 하나님 사랑에서 제일 멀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생명을 경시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이 극에 달해 있지 않습니까? 정확히 말세의 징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많은 사람들이 제정신없이 살아가는 이 말세 시대에 사랑을 실천하는 제정신으로 이 말세 시대를 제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